계속해서 발표해 주실 기업은요, 주식회사 와이즈모바일입니다. 발표를 해주실 박흥동 대표이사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주식회사 와이즈모바일은 이천십이 년 사월에 설립되었으며 주차 앱 기반 플랫폼 예약, 할인, 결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기업입니다. 그럼 발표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주차비를 아끼는 앱, 파킹박 앱을 운영하고 있는 와이즈모바일의 박흥동입니다. 예, 오늘 저희 회사가 발표한 내용은 크게 세 가지 사업 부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주차장 할인 및 자동결제 후불 서비스, 그 다음에 안심주차 발레파킹, 공항, 철도, 복합 쇼핑몰, 그 다음에 저희가 가장 주력으로 생각하고 있는 와이파이 비콘을 통한 주차 관제 결제 솔루션의 혁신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서울시, 서울 시내 차량 등록 대수가 꾸준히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작년 대비 삼백팔만 대. 서울시가 발표한 주차장 보급률은 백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일반인들이 주차가 가능한 공영 및 민영 주차장 같은 경우는 육 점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고요. 우회에 있는 아파트의 오십 퍼센트나 대형 빌딩 부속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들이 사용하기에는 쉽지 않은 주차장입니다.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 삼십만 개에 해당하는 주차장 현황입니다. 예, 빨간색으로 되어져 있는 곳이 주차 트래픽이 가장 많이 말-, 몰리는 곳이고요. 삼십만 개 주차장 중에서 만여 개에 해당하는 공영 주차장은 예, 지자체에서 관리 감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명확한 주차 정보가 되고 있지만 이십구만 개에 해당하는 주차장 정보는 제대로 된 정보가 아직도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니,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 제대로 제공이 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주차장 문제는 예, 여러 가지 많은 것이 있지만 두 가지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문제점은 자동화된 주차 설비의 부-, 어, 부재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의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일 인 운영체제로 주차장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 인 근무체제이기 때문에 주차장이 열두 시간밖에 운영이 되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는 주차를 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주차장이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주차시장이 선진화되어져 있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상장사만 칠 개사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주차장에서 주차 운영 관리 사업으로 발생되는 매출액만 연간 삼조 원이 됩니다. 상당히 규모가 크다고 볼 수 있죠. 일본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가능하게 된 이유가 자동화된 주차 설비 운영 및 무인 정산 시스템의 도입을 통해서 인건비 절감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주차장 운영이나 주차장의 부가적인 사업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서울 시내 주차장 현황에 대해서 주차 면수에 대한 부분으로 구분을 한번 해봤습니다. 서울시 삼십만 개에 해당하는 주차장 중에 한 대에서 열 대가 해당하는 주차장의 비율이 팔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영세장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외부 주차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 때문에 서울시의 주차장이 많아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주차할 곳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회사가 타겟팅을 하려고 하는 부분은 열한 대에서부터 오십 대 미만에 해당하는 부분의 주차장을 타겟팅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하단에 예, 주차 면수가 백오십 면 이상 되어지는 곳 같은 경우는 주차 운영대행 업체들이 많은 영업을 펼치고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예, 저희가 지난 사월서부터 팔월 달까지 사 개월 동안 저희 회사 영업사원들이 서울 시내 삼백여 군데 주차장을 영업을 했고요. 그 중에 저희가 수주가 가능한, 그러니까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솔루션이 납품이 가능한 데를 추려봤는데 거기가 한 백이십여 군데 주차장으로 리스트가 됐고요. 그 주차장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종로 중구 쪽, 그 다음에 서초 강남, 그 다음에 동대문 쪽에 치우쳐 있고요. 이런 주차장들 같은 경우에 주차면을 보게 되어지게 되면 열한 면에서 이십 면, 이십일 면에서 삼십 면 이런 부분에 해당하는 주차장, 그러니까 크지 않은 주차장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다는 부분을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뒷부분에서 보다 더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주차장 운영대행 업체 같은 경우는 한 칠 개사 정도가 있는데요. 이 칠 개사가 운영대행을 하고 있는 전국적인 주차장 개수는 예, 천오백 개도 아닌 천이백 개 정도에 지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시장은 아닙니다. 현황이 이렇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가 타겟팅을 하려고 하는 주차장은 바로 여기입니다. 열한 대에서부터 오십 대에 해당하는 팔 점 오 퍼센트의 서울시의 주차장을 차지하고 있는 포지션이고요. 이 팔 점 오 퍼센트에 차지하고 있는 주차면이 육십이만 면입니다. 그래서 육십이만 면을 저희가 대상으로 타겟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첫 번째, 추가적인 정보 수집으로 오만 여 개 주차장 위치와 가격, 실시간 주차면의 디비와이에서 효율적으로 표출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와이파이 비콘이라는 주차관제 솔루션 개발을 통해서 기존의 엘피알이라는 시스템에 대한 이십 퍼센트 가격 수준, 쉽게 말하면 천만 원 이하의 가격으로 납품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가는 훨씬 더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저희는 이만 삼천여 개 서울 지역의 주차장 대상으로 영업을 해서 최소 천오백에서 이천여 개 제휴주차장을 확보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예, 현재 이 주차앱 저희를 포함해서 사 개사 정도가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 오 년 동안 이 주차 앱의 다운로드 건수를 다 합산을 하게 되어지게 되면 이백만 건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주차 앱이 있었다라는 부분을 모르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주차 앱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이나 세차나 차수리, 다양한 그런 부분 쪽에 예를 봤듯이 현재보다는 훨씬 더 다운로드 건수가 많아질 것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파킹박 앱에 대한 수학 분석을 간단히 해봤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자체적인 디비 구축을 통해서 삼만 오천여 개 주차장 디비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다양한 주차장 curation이나 실시간 주차 정보를 통한 예약 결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 예, 이번 구월 달서부터는 자동 결제 후불 서비스를 오픈을 해서 운전자들에게 편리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케이티 에스테이트 자산 관리하는 쪽이죠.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그룹, 그 다음에 케이비 하나카드와 제휴를 맺어가지고 주차장 사업 관련 쪽에 다양한 제휴 채널을 확대해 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부족한 부분은 작년 유월 달에 저희가 결제 시스템을 오픈을 했기 때문에 아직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았고요. 그리고 예, 아직은 좀 부족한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크게 주차비 결제와 주차장 운영, 그 다음에 주차 관제, 주차액 개발 부문 쪽으로 주력으로 해나갈 예정이고요. 어, 저희 파킹박 같은 경우에는 예, 다양한 조건 검색을 통해서 이용자들이 편리하게 주차장 정보를 찾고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의 서비스, 그 다음에 주차장 위치, 주차 만료 시간 알람을 통해서 주차비를 아낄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서는 저희가 실시간 주차면 제공을 통해서 실시간 주차면에 주차면이 없을 경우에는 인근 주차장의 curation을 통해서 고객분들이 주차장을 쉽게 찾을 수 있고 결제할 수 있는 부분까지 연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구월에 오픈한 주차장 자동 결제 후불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네, 사전에 예약할 필요 없이 예, 주차장에 저희 가기 전에 저희 앱에서 자동 결제 서비스만 한번 신청을 해놓으면 예, 주차장 입차할 때 그냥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오실 때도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 서비스단에서 자동으로 입주차에 대한 데이터를 주차장으로부터 받아오기 때문에 결제가 자동으로 후불 결제가 되기 때문에 이용자분들은 가장 편리하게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사, 어, 저희 이용자층을 확대하기 위해서 안심주차 발레파킹 인천공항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주요 공항으로 확대를 해나갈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서울역이나 에스알티 수서역에도 대리운전 풀을 이용을 해서 편도 발레파킹으로도 연계를 해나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스타필드, 그 다음에 에이케아 이런 데 같은 경우 주말에는 엄청나게 많은 차량 몰림으로 인해서 주차 대기 수요가 발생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 쪽으로도 확산을 시켜나갈 예정입니다. 예, 현재 주차 관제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 리모컨 시스템과 예, 알에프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예, 이런 부분은 주차요금 징수가 어렵기 때문에 일반적인 오피스 빌딩에는 사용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보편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게 차량번호 인식 시스템에 해당하는 솔루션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비용 자체가 한 사천오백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주차면이 오십 면 이하에 해당하는 예, 영세한 규모의 빌딩 같은 경우는 이런 솔루션을 사용을 할 수가 없는 부분 때문에 악순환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 와이파이 beacon을 통한 예, 솔루션을 개발하게 된 부분이고요. 예, 와이파이 beacon 같은 경우 어떤 부분이냐면 기존 건물이나 기존 주차장에 설치되어져 있는 와이파이를 활용을 해서 그 신호를 저희 파킹박 앱에서 에이피아이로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에이피아이를 받아가지고 사전 예약 결제하신 고객들이 주차장 입구에 도착을 하게 되어지게 되면 와이파이를 통해서 고객의 위치로부터 전달받은 알람을 띄워드리고요. 고객이 확인 버튼 누르면 예, 리모컨을 통해서 차단기를 자동으로 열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주차비 절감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고객이 다시 출구 쪽으로 접근을 하게 되어지게 되면 예, 고객과의 통신을 통해서 다시 푸시 알람이 뜨고요. 그래서 리모컨을 통해서 다시 예, 출구 쪽으로 나가면 차단기가 올라가는 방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부분의 솔루션을 통해서 소규모 주차장이나 공용주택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제휴주차장을 늘려나갈 예정이고, 상가들을 대상으로 주차 쿠폰 발행을 통해서 사업의 영역을 확대시켜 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현재 저희 구월 현재 제휴주차장 결제가 가능한 곳은 백육십여 개 주차장이 있고요. 올 연말까지 운영대행 업체를 통해서 최대 이백오십여 개까지 제휴주차장을 확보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작년 유월 달서부터 예, 결제 서비스를 오픈을 해서 현재 일 년 이 개월째 되고 있는데요. 현재 매출액 상승률은 월 평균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내년 일월 달 정도가 되어지게 되면 월 매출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내년 하반기 예, 칠월 정도가 됐을 경우에는 월 일억 원 정도의 매출액에 해당하는 부-, 부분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내년 일월 달 같은 경우에는 네, 누적 다운로드 건수를 한 육십오만 정도로 잡고 있고, 이 당시가 되, 어, 이때가 되어지게 되면 예, 디에이유라고 하죠. 일 사용자 수에 해당하는 부분이 한 칠, 팔천 명 정도로 저희가 예상을 해서 예, 월간 엠에이유로 따지게 되어지게 되면 한 이십일만 명, 그리고 내년 사월 달 정도가 되게 되어지면 디에이유가 예, 일만 명 정도가 돼서 월 엠에이유가 삼십만 명 정도가 되어져서 예, 매출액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천오 년도에 예, 메시아 벤처스의 이태평 대표를 통해서 시드 머니 투자를 받았고요. 그리고 작년 삼월 달에는 예, 오픈트레이드 플랫폼을 통해서 예, 영 점 구일억 원의 크라우드 펀딩을 받고 있고, 현재 열심히 예, 지금 예, 데스밸리라고 부르죠. 예, 회사 설립이 된 지가 오 년이 됐는데요. 지금 열심히 직원들하고 데스밸리를 성공적으로 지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식회사 와이즈 모바일이었고요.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데스밸리에 계신데 고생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이제 제가 지금 발표를 들으면서 저 느낀 거는 지금 세 가지 정도 사업 분야를 얘기를 하셨는데, 어, 전체적으로 보면 주차라는 거하고 이렇게 다 공통되는 것 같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각각의 사업을 잘 들여다보면 타겟이라든지 영업 방법이라든지 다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회사가 힘든 상황이시긴 하지만 그래서 여러 개 열심히 하시는 건 좋지만 지금 현재 회사의 상황에서 이 세 가지 사업 하나하나도 제가 보기에 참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세 가지 사업을 다 하는 것이 좋은 전략일까에 대한 의문이 있거든요.
네.
예, 그거에 대해서 좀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세 가지는 결코 다른 게 아니고요. 그 세 가지 중에 어떤 한 가지만 잘해서는 지금 경쟁 관계에서 아, 예.
아, 대표님 마이크 필요하세요.
지금 경쟁 관계에서 예, 성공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뭐 저희가 공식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다음 달이 되어지게 되면 그 카카오가 파크히어를 인수한 지 일 년 육 개월 만에 카카오 파킹으로 런칭을 합니다. 근데 그 친구들이 보유하고 있는 제휴 주차장 개수가 사백 개가 약간 넘습니다. 근데 저희가 올 연말에 이백오십 개 목표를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저희가 올 연말이 되면 그 친구들하고 제휴 주차장에 해당하는 개수 차이가 삼분의 이 정도 value가 됩니다. 그러면 이 주차액 같은 경우에는 제휴 주차장이 얼마나 많이 확보가 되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디에이유나 매출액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 파킹 런칭이 된다 하더라도 제휴 주차장이 작으면 그 capa를 형성하기가 힘들고요. 그래서 저희가 타겟팅으로 잡았던 이유가 뭐냐면 열한 면에서 오십 면 이하의 주차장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 한 명에 기반으로 해서 주차장이 운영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녁 일곱 시, 여덟 시가 되어지면 주차장이 클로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천만 원 이하의 저희가 자체 개발한 솔루션 납품을 통해서 그 주차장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로 돌리고 거기가 저희 제주, 제휴 주차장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발레 파킹 같은 경우에는 이 주차 쪽에서는 고도화가 진행이 되어지면 되어질수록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어지는 부분이 발레 파킹입니다. 왜냐하면 강남구에서도 오늘 여기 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기본이 삼십 분이 삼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십 분당 천오백 원입니다. 여기에 한 시간만 세워도 주차 요금이 칠천오백 원이고 두 시간이 되어지게 되면 만 오천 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세 시간 이상 세우게 되면 엄청난 금액이 나옵니다. 따라서 외국 같은 미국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주차비에 대한 부분 때문에 발렛과 연결시켜서 예, 땅값이 싼 지역으로 십 분, 십오 분 정도 차량을 이동시켜서 연결을 하는 그런 부분으로 발렛 파킹 운영이 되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 주셨던 부분처럼 이 별개의 서비스가 아니라 하나의 뭉쳐진 서비스를 통해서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참가자분들의 질문이 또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 같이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어떻게 어플 홍보 활동하실 예정이신지요? 라는 질문이 있었고요. 어플의 확장성에 대한 설명, 그리고 네, 주차장은 건물 금액이 낮아서 수익성이 크지가 않을 것 같은데 회-, 현재 수익으로 회사 운영이 가능한지.
아, 예, 이 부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자리가 자리인 만큼 네, 초짜분들이 계시니까 이 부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주차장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부분이 아니고 기존의 주차장 운영 대행을 하는 곳이나 아니면 건물주로부터 저희가 위임을 받아서 주차권을 판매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역세권에서 좀 떨어져 있으면 최대 마진율이 이십오 퍼센트고요. 그리고 역세권에 붙어 있으면 저희 마진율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저희가 주차관리 솔루션을 혁신을 하면서 개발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직접 솔루션을 개발을 해서 저희가 직접 규모가 작은 주차장을 운영 대행을 해야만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규모가 오십 대 미만에 해당하는 건물주들 같은 경우에는요, 인건비에 대한 부담 때문에 지금 한 명 이상에 대한 인력을 채용할 생각이 아예 없으십니다. 그래서 저희 솔루션이 팔백만 원 정도로 납품이 되어지게 되면 그 부분을 인건비로 환산을 하게 되어지게 되면 오 개월치에 대한 인건비밖에 안 되거든요. 예, 오 개월치 인건비만 투자를 하면 삼 년, 사 년, 오 년 동안 전혀 운영비용에 대한 발생이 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이런 솔루션을 개발을 한 거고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주차장 부분을 혁신을 하고 나아가려고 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충분한 답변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끝으로, 네.
네.
이제 곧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네, 저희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네, 그 다양한, 네, 친척집이나 아니면 외국 나가실 때 저희 서비스를 이용을 하시면 보다 더 즐거운 추석 연휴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